제가 어제 올리브영에서 어, 이렇게 많은 제품을 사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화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요거 립 볼륨 해주는 립글로즈인데 한번 이걸 써볼게요. 똥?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일단 이걸 한번. 아니, 너무 작은데? 이거 만 오천 원, 삼 점 오 밀리미터에 만 오천 원이라고? 아, 일단 피부 화장부터 해야겠다. 맞아. 아니, 맨날 파운데이션을 손으로 발라가지고 내가 나한테 너무 안쓰러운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샀지. 퍼프 팡팡 탄, 탄성 밀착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어, 미끄러운데? 어, 미끄러운데 이거? 이거 너무 미끄러운데? 아니, 탄성이 있어서 좋은데 여기, 여기가 너무 미끄러워. 너무 미끄러워. 근데, 어, 근데, 어, 뻥이 아니라 이게 원래 이, 이 볼륨 여기 게, 어, 펌핑돼서 주름을 펴주고, 어, 각질이나 튼 거를 잡아준다 했는데 약간 주름이 쫙 펴지고, 어, 뭔가 잡아준 것 같달까? 뭔가 잡아준 것 같은 느낌이 든달까? 어, 일단은 비싸긴 한데 가격 대비 약간, 어, 괜찮은데? 아니, 퍼프는 일단은 여기가 너무 미끄럽고 쉐딩을 해볼까요? 없던 콧대도 만들어준다는 쉐딩. 자, 한번 뜯어보자. 제가 섀도우의 화려한 것만 너무 좋아해서 이번에 올리브영 가서 섀도우를 구경해야지 했는데 이 라카 제품이 무난하니 다 예쁜 거야. 근데 그게, 그게 없는 것 같아. 그 펄이. 펄이 없어서. 나 왜 반말하고 있지? <laughs> 펄이 없어서. 근데 그냥 가볍게 화장하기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케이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원래 세 개를 사고 싶었는데 여기 제품이 거의 다 품절되고 없어가지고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 색상을 사봤어요. 같이 쓰려고. 비슷한 것 같지만 비슷하지 않은. 얘는 비슷한 것 같지만 비슷하지 않은. 얘는 린다, 얘는 매튜. 먼저 아, 이거 내가 붓이 없어서 섀도우 붓을 샀어. 샀어요. 응? 요거. 이 붓을 사봐서 이 붓으로 한번. 아, 근데 내가 진짜 화알못이어가지고 그냥 그냥 대충 진짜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난 진짜 화알못이어가지고 그냥 눈두덩이에 펴바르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영역을 나눠가지고 막 하지? 다음은 매튜. 아, 이 붓으로 뭐 쌍꺼풀만, 쌍꺼풀 있는 데만 한번 해보겠어요. 아, 내가 진짜 화장 진짜 화알못이어가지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해가지고. 근데 난 펄이 안 들어간 건 진짜 안 해봐가지고 약간 된 것 같은데?
부족한 것 같아. 반짝이가 없으니까 부족한 것 같아. 가운데만 반짝이를 해볼까? 이 부족한 기분. 반짝이가 없으면 이 부족한 것 같은 기분. 가운데만. 그리고 저는 애교살이 참 좋아서 이 애교살, 애교살 하고 아이라인. 전 아이라인을 두 개를 해요. 이거 한번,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샀는데 이게 너무 비싼 거예요. 만 원. 그래서 안 살까 살까 하다가 하나 정도는 뷰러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아, 살찌웠어! 아! 아! 아, 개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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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찌웠어. 뷰러질을 잘 안 하, 안 하니까. 아! 존나 아파, 살찌웠어. 몰랐는데 이 라카 제품이 데일리 메이크업 하는데 되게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립스틱도 샀어. 호갱당했지. 아니 근데 이게 웜 톤에 어울리는 색상, 어머, 쿨 톤에 어울리는 색상이 그런 립스틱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샀는데 색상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스캇. 웜 톤에, 웜 톤에 어울리는 색상이래요. 일단 아까 볼륨 그거 발랐으니까 이걸 지우고 입술 약간 볼륨 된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는 매트한 입, 입술인데 글로즈한 걸 발라놨으니까 이걸 지우고 한번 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이 진짜 매끈해졌어. 각질도 없고 너무 좋다 이거. 헐, 내가 원하는 색상이야.
내가 원하는 색상이야. 약간 그 내가 원하는 그 느낌의 색상이. 어, 입술이 진짜 펌핑 된 것 같아. 헐. 헐. 진짜 되네. 어, 근데 이거 진짜 립스틱 진짜 색깔 너무 마음에 든다. 이렇게 하고 쉐딩을 좀 해볼까? 약간 어색한데 오늘 화장은? 화장이 완성이 아니라 볼터치를 안 했구만. 일단 진짜 화알못이 진짜 화장을 별로 알지도 못하는 그 사람이 화장을 해봤는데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을 가지고 화장을 해봤는데 음, 나쁘지 않았어요. 만족해요. 일단 어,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좀 생각보다 양이 너무 비싼데 만 삼천, 할인해서 만 삼천 얼마였는데 이거 일단은, 이거 일단 입술 각질 많고 자주 좀 껍, 뭐냐, 껍질 일어나고 저 같은 사람, 입술 주름이 많고 그런 사람이 바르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주름도 펴주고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다만 단점은 양이 너무 작아. 그리고 이거, 이거, 여기 거. 여기 거, 여기 거 섀도우 진짜 데일리로 쓸 때 너무 좋았고, 진짜 화알못도 약간 어느 정도 약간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느낌. 립스틱은 진짜 최고. 나 내, 내, 내 마음에 너무 들어. 이 색깔. 색깔 제 마음에 너무 들어요. 이게 너무 좋았어. 그리고 이거는 다 같은 퍼프가 아닐까요? 비슷한 퍼프들이 아닐까요? 싶습니다. 이건 또 좋았고, 뷰러도, 뷰러는 여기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만 원, 만 원이었는데 여기 거 진짜 좋았어. 휴대용으로 좋고. 이렇게, 어, 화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가지고 화장을 해봤습니다. 끝!